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고유의 명절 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먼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저희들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 속에 깊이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아침 되게 하옵소서. 부족한 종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명절 잘 보내셨지요? 우리 한번 그냥 새해 인사 한번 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건강하시고요. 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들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높으신 분들, 뭐 총회장, 우리 총회장쯤 된 사람들도 이렇게 같이 앉아 대화하고 얘기해보면 별것도 아닌데, 그런 분들을 그렇게 존경스러워하고, 가까이 다가가지도 않으면서도 멀리서 그렇게 존경스러운 눈으로 바라보는 것을 봅니다. 큰 교회 목사님들은 뭐가 좀 달라도 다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르긴 달라요. 그분들이 뭐가 다른가 하면 영적인 면에 달라요. 분명하게 영적인 면은 그 큰 교회 목사님들, 뭐 총회장급 되는 분들, 아무래도 우리보다는 훨씬 그분들이 낫지요. 오늘 그 예수님의 세 제자가 오늘 그 예수님과 이렇게 대화하는 모습이 성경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그 혼자가 아니라 이 베드로와 또 요한, 야고보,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세 사람만 따로 데리고 기도하러 올라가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물론 뒤에 다른 제자들은 뭐하고 왜 안 데리고 가셨을까, 여러 가지 신학적으로 해석할 여지는 많이 있겠지만 어쨌든 세 사람은 특별히 택함을 받은 것은 사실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왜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갔어요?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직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여러분, 예수님도 죽음을 앞둬놓고 이렇게 처절한 기도를 하셨어요. 그런가 하면 우리 인생들도 내가 세상이 그렇게 빠르다고 그랬더니 너무 빨라요. 1월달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1월달이 지나고 2월달이 다가와요. 그랬더니 오경애 사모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전사님, 이제 전사님도 막 70km를 놓고 천국을 향해서 막 달려가고 있어요. 아마 70대도 순간일 거요. 그러니까 최 목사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아니요, 80대도 순간 사라져. 당신이 농기교회 떠나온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새 10년이 훌쩍 지났다고 하면서 밥 먹고 산 거밖에 없다고. 그런 내면 속에는 야, 영적으로 살아야 되겠다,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말씀은 안 하지만 말씀 중에서 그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세 제자를 부르셔가지고 따로 이렇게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아마 올라가면서 이 철부지 없는 그 제자들, 나도 철부지가 되게 없었어. 내가 되게 없었던 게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어머니가 운명 직전에 있는데 얼마나 피곤한지 도저히 운명을 지켜보지 못하고 옆방에서 깜빡 잠든 사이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일어나라고. 그래서 운명하는 걸 못 보고 잠을 잤어요. 오늘 분명히 앞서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은 이제 십자가 달려 죽을 것을 미리 예고하시고 따로 깃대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제자들하고 올라갔어요. 아마 제자들은 여기에서 아마 이게 그거를 감지했다면 정말로 예수님 돌아가시면 안 돼요. 우리를 놔두고 어디 간단 말이요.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그런 말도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고 무조건 그 예수 그리스도가 기도하는 장소에 따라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수님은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함께 기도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기도하시는데 두 사람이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합니다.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기도하시는 시간이었는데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그 선지자들과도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두 사람이 영광 중에 나타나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내용은 예수님의 사명과 사역 목적, 그리고 예수님이 반드시 당할 일들입니다.
우리 대화 중에 예수님이라면 그 대화는 영광의 대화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대화할 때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그것을 목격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뜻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우리도 기도하면 이런 영광스러운 것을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인 세계에 깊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명절을 보내고 참 몸도 고되고 힘든 와중에 오늘 교회에 잘 나오셨어요. 아마 힘들다고 교회 못 간 분들도 있을 것이고 자녀가 아직 못 가서 집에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셨을 때 제자들 아무리 철부지 없기로서니 예수님과 이제 마지막이 다가온다는 것은 느꼈겠지요. 몰랐겠어요? 어쨌든 갔어요. 가서 그렇게 선지자들과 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십자가를 앞에 놓고도 영적으로 영광으로 더 충만해졌어요. 이제 당신의 일은 다 끝나고 이제 하나님 앞으로 갈 일만 남았거든요. 물론 고통의 순간은 기다리고 있지만 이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잠을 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어요. 저는 내가 어떤 목사님이 어느 권사님이 앞에서 피곤해서 잠을 자니까 떼소리 지르면서 자빠져 자려면 집구석에 자빠져야지 여기 자냐고. 근데 어떤 목사님은 또 그래 얘기하더라고요. 그래도 피곤해도 교회 나와서 잠자는 게 낫지 집에서 잠자는 게 낫냐고. 전 생각해 보니까 후자께 나은 것 같아요. 피곤해도 은혜의 자리에 오면 내 이름으로 찬양을 할 거 아니에요. 찬송 부를 땐 그래도 안 자더라고요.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에 목사님 마지막 기도하실 때는 깨더라고요. 다 내가 졸아봐도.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은 산에까지 가셨어요. 저는 이 부분을 앞뒤로 쭉 읽어봤어요. 앞뒤 문장도 보고 뒤 문장도 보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사역을 따라다니랴, 자기 가장에서 가장 역할을 해서 식구들 밥 먹이랴 얼마나 바빴겠어요? 예수님이 쉴 새 없이 돌아다니는데 제자리에서 거기 따라다니 얼마나 바빴겠어요?
그 중에 그래도 이 세 사람들은 주님을 따라갔어요. 잠을 자든 뭘 하든 하여튼 끝까지 가보자 라는 마음으로 아마 따라간 것 같아요. 똑같은 제자이지만 9명의 제자들은 그 영광을 못 봤어요. 그렇지만 산에가 졸더라도 예수님에 따라간 그 제자들은 그 환상을, 그 광경을 두 눈을 똑똑히 뜨고 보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 예수님이 그 제자들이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다 초막을 짓고 이제 막 환상 속에 빠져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너무 황홀한 거 아니에요. 아마 인간의 생각은 하나도 생각이 안 날 거예요. 그렇지, 인간의 생각 같으면 내가 오길 잘 왔지. 당신들은 안 와서 이 영광을 못 보지만 내가 잘 왔지. 이것도 생각 못했을 것 같아요. 선지자들과 예수님과 대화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황홀했겠지요. 여러분, 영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는 이렇게 황홀한 신앙을 우리에게 허락해 줍니다. 문제는 우리가 1년을 다녀도 10년을 다녀도 그냥 그저 그러니 하고 덤덤하게 신앙생활하는 분들, 열심을 내서 우리도 이런 영광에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나타난 그 영광을 꿈속에서라도 나타날 거예요. 우리 기도원 사모님이 이제 지난주 토요일, 그래 이제 8일째 됐네요. 그날 이렇게 주저앉으셔서 섰다가 앉으셔서 주일날 갔는데 허리가 많이 아프시다고. 그래서 내가 자녀들한테 알릴까요? 그랬더니 하지 말라고. 이게 자녀들 목회하는 목회에 방해될까봐 얘기하지 말라고. 지금 걸어다니고 하는 거 보니까 괜찮을 것 같다고. 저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오늘 가셨더니 어젯밤에 꼬박 세웠대요. 앉아서 세웠대. 너무 아파가지고. 아마 내일 목사님들이 이제 내려오시면 모셔갈 것 같은데, 저는 병원에 가서 그래도 진찰해 봅시다 그랬더니 아니라고, 그냥 통증 하다 맞겠지. 오늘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동생분이 이제 아프니까 전화가 왔는데, 내가 농기교회에 출석하면 얼마나 하겠냐. 아파도 움직일 수 있는, 이 발을 뛸 수 있는, 내가 정신이 있을 때 그래도 하나님 앞에 끝까지 예배드려야지.
여러분, 이런 신앙 가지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지치고 고단한 몸을 가지고 예수님의 뒤를 따랐던 것 같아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졸음이 오고 힘든 와중에. 그렇지만 산에 같이 올라가셨어요. 올라가서 이런 영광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좀 바꿔 말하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굉장히 어렵고 힘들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아이고, 오늘쯤은 내가 빠져도 전도사님도 이해해 주겠지. 아니, 예수님도 이해할 거야. 그렇지만 어쩌면 그거는 사탄의 속삭임일지도 몰라요. 어렵지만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따라갈 때 그런 영광을 맛보게 돼요. 영적인 것을 체험하지 않은 사람은 체험한 사람의 이야기를 그 감동을 못 느낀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제자들은 그런 영광스러운 그 모습, 순간이 몇 분인지 한 시간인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그 욕구가 계속해서 막 살아 움직일 거예요. 아니, 살아 움직이지요. 내가 이런 영광을 본다면 내가 밤잠을 못 자고라도 예수님의 뒤를 졸졸 따라다닐 거야. 어쩐 이런 신앙심이 불붙었을 거예요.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욕구를, 이런 신앙의 욕구를 생길 수 있게 하는 그 성령의 역사가 우리 고난을 딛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시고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죽음 이후에는 그런 영광의 자리를 우리가 가기 위해서 오늘도 나온 거예요. 되게 피곤하실 거예요. 우리 집사람이 엊그제 보니까 막 혼자 막 준비해놓고 하느라고 저녁을 못 먹더라고요. 저녁을 못 먹고 막 힘들게 했어요. 그리고 와서 식구들이 다 먹고 갔는데 그 뒷설거지 또 다 하고. 그렇지만 내가 가만히 지켜보니까 애들 손자 손녀들 온 거 그놈들이 그렇게 이뻐가지고 자기는 못 먹으면서 애들 고기 먹는 거 쳐다보고 더 먹으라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그런 고생을 안 했으면, 내가 고생해서 반찬을 안 만들어줬으면 아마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오기 싫어할 텐데 이번이 풍성하게 해서 걔들을 대접을 했어요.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여러분들의 기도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섬김이 나중에 이런 복으로 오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변화된 모습 여러분들 상상해 보셨어요? 저는 이렇게 전해들은 얘기인데 우리 기도원 사모님이 얘기하시는데 이제 대충만 얘기할게요. 뭐 틀린데 내용은 뜻은 같아요. 서울의 어느 권사님이 지금은 저 권사님이신데 이웃 그 친구 권사님들이 예수 믿으라고 하도 전도하는데 잘 안 와서 구역 예배인지 어쩐지 어쨌든 우리 목사님이 거기 가서 예배 인도하게 됐대요. 근데 그분이 불교협회 회장인가 뭔가 지내는 분이래요. 그러니까 대빵 아니에요? 근데 우리 정 목사님을 여러분들 사진으로는 참 더 인자한데요. 얼굴 보면요, 아주 날카로워 보여요. 코도 빼쭉하시고 눈매도 그러시고 그런데 인자하긴 그지없는 분인데 이분이 변화된 모습으로 그 믿지 않는 그 불자한테 보여진 거예요. 너무 멋있는 분으로 보여진 거예요. 너무 그렇게 황홀한 예배를 드리고 다음 주에 목사님 교회로 온 거예요. 예수 믿겠다고 왔는데 그 목사님이 안 계신 게요. 엉뚱한 목사님이 설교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자기가 하더라 하는 얘기를 들어봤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사람을 아주 악한 모습이 아닌 선한 모습으로 변화시켜서 믿지 않는 이들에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우리 목사님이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니 그런 모습을 그에게 비춰주셔서 그 영혼을 구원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이들은 다 순교했지만 요한만 안 했네요. 그래서 순교하셨지만 왜 했을까요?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신앙이 더 확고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선지자나 예수님의 제자나 오늘날 능력 있는 목사님들이나 큰 교회 목사님들이나 은혜가 충만한 권사님들이나 다 똑같아요. 우리가 다 똑같아요. 얼마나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사모하느냐에 딸려 있다고 난 그렇게 믿고 싶어요. 여러분, 2024년도 이제 음력으로 또 출발했어요. 이제 누가 말해도 이제 24년이에요. 이제 우리 이 한 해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서 나의 모습을 다른 식구들 못지않은 다른 이웃 누군가가 봐도 우리는 변화된 것 같지 않은데 그들이 우리를 봤을 때 변화된 모습으로 꼭 비춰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도 생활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이때 우리의 모든, 아마 이때 질병이 치료되는 이런 역사는 없었지만 아마 모든 문제들이 제자들 이 세 분들한테 다 해결됐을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결단이고요. 신앙은 몸부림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분명합니다. 우리가 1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어쩌면 짧다고 아까 서두에는 막 70km, 80km 간다고 했는데 이제 봐요. 10월 달쯤, 11월 달쯤 가면 순식간에 그때 왔다고 또 그러지요. 짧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에게 당신의 변화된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당신을 향한 끊임없이 따라다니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이들에게 영적인 축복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금년 안에 가지고 물질은 없어도 살아요. 은혜 없으면 못 살아요. 하나님의 축복 없이는 못 살아요. 아니, 질병 있어도 살아요. 약 먹고 살면 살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을 다 극복합시다. 뭐 숫자 많고 적은 것 떠나서 우리 여기 앉아 있는 사람들만 다 온전히 변화되면 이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이 영광스럽게 우리 주님과 이렇게 대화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도 어떤 때는 기도에 조금 이렇게 깊이 들어가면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내가 생각지도 않은 말이 나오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대화하는 그 기도 속에서 아주 충만한 은혜가 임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럴 때 얼마나 눈물도 나오고 콧물도 나오고 하고 나면 하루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더라고요. 어쩌면 오늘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이 세 사람들은 오늘 이 순간만큼은 인생의 최고의 순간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이 일생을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영광 중에 나타나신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스럽게 대화하는 그 음성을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건강 여의치 않아서 하나님 앞에 가면 어때요? 아파서 하나님 앞에 가면 어때요? 영적으로만 거듭나면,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한 것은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진다. 그 말씀을 보면 우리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말도 많이 하면 해야 되겠지요. 근데 하루 평균 우리가 여자분들이 이 뇌 구조상 제일 많이 하게 돼 있대요. 여자분은 2만 단어를 하는데 남자분들은 7천 단어밖에 안 한대요. 3분의 1 정도밖에 안 해요. 왜 우리 남편이 이렇게 무뚝뚝해라고 하지 마시고 원래 생기기를 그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런 건 다 접어주고 우리 주님 앞에 대화하는 시간을 2천 단어가 아닌 10,000 단어 해도 좋겠죠. 기도 시간을 많이 늘려가셔서 정말로 영적으로 충만한 우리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건데 하나님 불러주셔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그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지자들과 만나 대화하는 그 환상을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들이 주님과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환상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환상을 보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충만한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